이번 미션은 내 관심 분야의 창업 사례 탐색하기입니다. 준비물은 휴대폰, 피씨, 색연필, 사인펜, 볼펜, 에이포 용지, 포스트잇입니다. 오늘 미션은 첫째, 나의 관심 분야 찾아보기. 둘째, 관심 분야와 관련된 제품 서비스 찾아보기. 셋째, 찾은 제품 서비스의 이름과 기능을 동아리원들에게 발표하기 순서로 진행됩니다. 코딩, 음식, 영화, 게임, 전자기기 등 나의 관심 분야를 찾아 포스트잇에 작성하고 에이포 용지 가운데 붙입니다. 작성한 나의 관심 분야와 관련된 제품 서비스 세 가지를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휴대폰이나 피씨로 각종 포털 사이트를 활용해 십 분 동안 검색하여 찾아봅시다. 다음으로 찾은 제품 서비스 세 가지의 이름과 기능을 포스트잇에 작성하고 자신의 관심 분야 옆에 붙입니다. 생일이 가장 빠른 동아리원부터 시작하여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며 한 명씩 차례로 찾은 제품 서비스의 사례를 발표합니다. 발표는 한 가지 사례당 이십 초씩 총 육십 초 내외로 설명합니다. 미션 완료 조건입니다. 대표 학생은 온라인 창업 체험교육 플랫폼에 접속하여 동아리 페이지에 접속한 다음 우리 동아리를 클릭합니다. 오늘 수행한 미션 번호를 클릭하고 해당 미션에 접속하여 창업 사례 탐색 활동 결과물을 휴대폰으로 찍어 결과물로 등록합니다. 오늘의 미션 요약! 첫째, 나의 관심 분야 찾아보기. 둘째, 관심 분야와 관련된 제품 서비스 찾아보기. 셋째, 찾은 제품 서비스의 이름과 기능을 동아리원들에게 발표하기. 그럼 지금부터 내 관심 분야의 창업 사례를 탐색해 봅시다.